안녕하세요. 저는 예쁘고 건장한 아들 둘을 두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40대 여성입니다. 유튜브를 잘 안 보다가 최근에 제 친구가 이 채널을 소개해줘서 보게 되었어요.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정말 신기한 사연들이 많다 보니 같이 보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제가 겪어온 인생 이야기도 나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 글을 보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여러분은 사자소학에 쓰여진 이 구절을 아시나요? 사람의 자식으로서 어떻게 효도를 하지 않으리요? 부모님을 섬기면서도 그 깊은 은혜를 갚고자 해도 하늘처럼 다음이 없다. 부모님을 일같이 섬기면 자녀로 인정받을 것이라는 말인데 이것을 실천할 수 없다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동물을 구분하는 큰 요소 중 하나가 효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가끔 동물보다 더 나쁜 불효를 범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죠. 오늘 내 경험, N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중 제가 돌아가신 아버지, 그의 자녀들, 그리고 제 친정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남편을 만나게 된 공장에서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외모는 평범했지만 모난데 없이 둥글둥글한 성격에 매료되어 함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도 숨은 흐릿한 틀 속에서 나를 엿보곤 했었죠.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우리는 조금씩 가까워졌고 얼마 후 그는 공장 뒤뜰에서 저를 만나러 오냐며 고백했습니다. 저도 그를 마음에 들어하니까 하며 웃었어요. 그리하여 우리는 공장 사람들 눈을 피해 우리만 아는 근처 다락방에서 소소한 데이트를 즐겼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 다락에는 나무 냄새와 달빛에 아른거리는 분위기가 어제와 같이 기억됩니다. 그렇게 만남을 시작해 연애한 지 1년이 넘을 때 우리는 항상 함께했던 그곳에 앉아 손을 꼭 잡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던 그의 두 눈에는 다리에 담긴 은은한 빛이 났고 그 빛을 따라가고 싶었던 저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부의 연을 맺어 결혼을 약속하고 나서 머지않아 저와 남편은 서로의 가족을 만나 결혼 허락을 구하고 상견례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처음 뵌 남편의 형제들은 남편과는 사뭇 다른 성격이었어요. 내성적인 남편에 비해 거의 다소란하고 활달해서 남편과 친해 보이지 않았죠. 그중 장남인 큰형은 호탕하고 능글맞은 성격이었어요. 둘째와 다섯째는 큰형을 매우 따르는 것처럼 보였고요. 특이하게도 막내 동생은 많이 남편과 비슷한 성향이었어요. 반면 남편 부모님은 첫인상은 대개 선하게 보였어요. 그래서인지 남편과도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제가 시부모님과 자주 왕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 시아버지는 약간 냉담해 보이는 굳은 표정을 짓고 계신 어려우신 분이셨어요. 아마 어릴 적부터 사업을 하셔서 그런 모습인 줄 알았지만 쉽사리 친해지지 못했죠. 제게 가장 가까웠던 분은 시어머니셨는데 그분은 세상에 두 번 다시 없는 선한 사람이셨습니다. 결혼 전에는 하도 나쁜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굳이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가족이 된 후에는 그런 생각을 한 제가 죄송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흔한 시집살이 고부 갈등에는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하셨고 항상 제가 힘들지 않을까 배려하려 부담 주지 않으시려고 애를 쓰셨어요. 제가 임신했을 때는 친정엄마보다도 더 제 건강을 신경 쓰시면서 집으로 손수 만드신 만찬이며 보여 같은 것을 보내주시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에게 절대 우리 아가 손에 물 묻히지 말라고 매번 당부하셨지요. 그리고 우리가 아이를 낳았을 때도 저에게 자식 때문에 부부 사이가 소원해지면 안 된다. 내가 언제 도맡아 줄 테니 그리 맛있는 것 먹고 쉬고렴, 이렇게 매번 배려해 주시니 몸둘 데 알려져요. 발을 모르겠어서 왜 이렇게 며느리한테 잘해주신 약에 다섯 물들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어머님은 며느리라니 늦게 얻은 다르니까 늦은 만큼 더 잘해줘야지 하며 웃으시고 말씀하셨죠. 저도 이런 시어머니를 정말 많이 좋아하고 따랐습니다. 평온한 결혼 생활이 계속될 줄만 알았던 어느 날, 우리 가족에게 악몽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밤늦게 일하러 간 사이 어머니와 함께 아이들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바로 남편의 회사 번호였고 성함 아내분 되시죠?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그런데요. 지금 그 키를 가져오셔야 할 것 같아요. 수화기 너머에서 급한 목소리가 나와서 괜시리 불안해졌어요. 그러시면 혹시 남편께 무슨 일이 있나요? 공장에 불이 났어요. 직원 대다수가 화재가 발생한 곳에 갇혀 있고 남편이 그곳에 계실 것으로 추정됩니다. 말도 안 돼, 넋나간 표정으로 전화를 끊자 시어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으셨어요. 아가, 무슨 일이니? 준호 회사에 불이 났어요. 빨리 가야 해요. 그 사람이 지금 불 속에 갇혀 있는데요. 뭐라고요? 우리 준호가 말하길 알아요. 아이고 세상에. 저와 어머니는 거도 못 챙겨 입고 정신없이 달려나와서 사고 현장으로 향했어요. 시아버지도 하얗게 질린 얼굴로 차를 몰고 달려오셨어요.
우리는 공장 전체를 삼키며 활활 타오르는 불을 바라보며 하염없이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몇 시간이 지나고 지쳐가는 그때 상황수습본부에서는 7명의 사상자가 발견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해에 맞습니다. 그 사상자 중에서 제 남편도 발견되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소방관은 모자를 벗고 고개를 숙이고 왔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 말을 마저 다 듣지 못한 채 제 몸은 충격으로 쓰러졌습니다. 매캐한 연기로 뒤덮인 현장 속에서 가슴을 쥐며 통곡하는 시어머니와 소방관을 붙잡는 시아버지가 보였습니다. 머릿속을 스쳐가는 세 아이들의 얼굴로 인해 정신을 잃었지만 정신을 차렸을 때 병원이 아닌 침통한 표정의 부모님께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꿈이 아닌 현실로 아이들의 아빠가 죽은 것을 깨닫고 오열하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시어머니는 흐느끼며 제 어깨를 눌렸습니다. 감싸 안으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가야, 애통해 우리 아가가 불쌍해서 어쩌나. 어머니, 어머니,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냥 어떻게 사는 거죠? 너무나 하늘을 원망하고 싶네요. 왜 꼭 제 남편을 데려가야만 하는 거죠? 걱정 마, 아가, 괜찮아, 다 괜찮을 거야. 우리 준호가 없어도 너는 우리 가족이야. 너랑 우리 손주들, 우리가 준호의 빈자리를 못 느끼게 도와줄게. 아, 우리 힘을 내보자. 어머니, 저도 그냥 축구만 하고 싶네요. 애들 아빠 따라다니면서 곁에 있어주고 싶어. 얼마나 무서울까요? 불길에 둘러싸인려 할 때 얼마나 공포스러울까요? 그 생각만 하면 제 정신을 제대로 차릴 수가 없어요. 그래요. 나는 누구보다도 그런 마음이 자랐어요. 나는 어떻게 될까요? 내 뱃속에서 나온 내 새끼의 심정은 어떨까요? 그래도 살아야 해요. 너에게는 손주들이 있으니까요. 이곳에서 내가 무너지면 안 돼요. 아무리 힘내보려 해도 시어머니는 자신의 슬픔을 뒤로 한 채 나를 안심시키고 위로하려고 애쓰셨어요. 그 모습에 감동해서 한참 동안 시어머니를 껴안고 싶었어요. 눈물만 한동안 쏟았습니다. 그렇게 겨우 정신을 차려 남편의 장례를 치러준 다음 저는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 이후 시부모님은 정말로 남은 제 자녀들을 많이 보살펴 주셨어요.
아이들이 학교 행사가 있을 때에는 아버지 없는 자식이라는 말이 들릴까 걱정되어 운동회부터 졸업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또한 시아버지께서는 차를 타고 아이들을 등하교까지 모시곤 했어요. 지금도 가끔 문 앞으로 나가면 애들아, 할아버지 왔다 하며 아이들을 부르시던 모습이 생각나는데, 이렇게 시부모님은 남편의 빈자리를 채워주시면서 서로 더 가까워지게 했습니다. 제 친정 아버지와 가까워지게 되면서 우리 집에서 아이를 번갈아 돌보다가 어느 날 친정 아버지가 갑자기 지훈아, 혹시 리세 버지인가? 라며 물어봤어요. 어릴 적에 살던 곳이 논산 쪽이었을 거라며 이상한 질문을 했죠. 그런데 왜 그런지 잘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볼 때마다 묘한 기분이 드네요. 작으실 때 돌아가신 아버지의 기억은 잘 나지 않으신데 이상한 일이에요. 남동생과 겹쳐 보인다는 이유도 잘 모르겠는데 외모나 성격은 전혀 다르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같은 나이에 예나 남편 없는 삶에 적응하며 사는 중 아버지가 시아버지와 친하지는 않았지만 병으로 돌아가신 동생이 유독 떠오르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은 좋지 않아서 아버지께는 전하지 않았다고 하셨죠. 그런데 혈압을 앓고 계시던 장모님이 어느 날 갑자기 화장실에서 쓰러지셨다가 발견되었을 때 나는 광풍처럼 달려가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회색으로 변하지 않는 그녀의 얼굴을 보고 너무 놀라서 덜덜 떨면서 그 얼음과 같은 손에 손을 넣기 시작했죠. 하염없이 지키기만 했어요. 다음 회사에서는 내 얼굴을 보고 조금 망설였어요. 어머님께서는 그동안 병과 뇌출혈로 앓기 때문에 한 달 이상 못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도 무정한 존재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을 잃고 휘장치는 천사 같은 어머니마저 데려가시려 하신다니요. 저는 소중한 사람을 둘 수 없다는 생각에 밤을 새며 어머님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병원에 가서 간병일을 담당했습니다. 어머니의 다리를 주물러드리고 누우신 어머니의 말 상대가 되어주고 병원 침상에 눕혀 어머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는 인자하고 착한 시어머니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어머님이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데도 시댁 자식들은 병원에서 보는 둥 마는 둥 하고 딱 한 번씩 마과 다가서는 그 이후에는 아예 찾아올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시아버지와 만내 동생만이 어머님을 위해 시간을 교대해가며 어머님의 간병을 도맡아 했습니다. 건강할 때 그렇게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던 어머니였는데 자식들의 그런 행동들을 보니 자식 새끼 키워봤자 아무 필요 없다는 말이 실감 나더군요. 그래서 나는 어머님이 그런 외로움을 느끼지 못하시도록 더욱 정성을 다해 어머님을 보살피고 돌봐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제 마음을 모르신 채 삶을 마치시고 2달 만에 계신 남편이 있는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남편이 사라져 방황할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주신 시어머니는 제 손을 잡아주시며 이별에 쓰러진 제 마음을 다독여 주셨습니다. 가라사대한 사이버베터님의 어머님의 예상 이루다가 아버님께서는 아들을 잃은 충격으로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마음을 잡지 못해 션한 생활을 이어가신 그동안 우울증과 아픔의 술로 위안을 삼으시다가 몸이 약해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어지러움과 현기증을 호소하시고 더 심해진 눈액의 문제로 말씀이 어려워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며 말투까지 불분명해지셨는데 몇 차례 병원에 같이 가자고 제안했음에도 전혀 가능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시아버님께서 그럴 때마다 거절하셨습니다. 내가 여기서 더 살아봐야 뭐하니? 자식이 잃고 니시 M1 92시에 미주일은 이렇게 클 줄은 몰랐구나. 다식 새끼들이라고 키워갔자지. 엄마 죽어도 보험금이나 재산 상속 생각부터 하고 있고 내가 인생을 허술하게 살라고. 지금은 이 막걸리가 내 인생의 유일한 친구다. 그러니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희들은 신경 쓸 거 없다. 아, 보님, 그래도 정신을 차리셔야 해요. 아버님이 전남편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낼 때 뭐라고 하셨어요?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는데 안아주신 적이 있었죠. 하지만 어떻게 내 몰라라 하십니까? 저와 함께 병원에 가야 해요. 아버님께서는 분명히 건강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매우 큰 문제가 될지도 모릅니다. 부디 아버님, 제발요. 이렇게 말씀을 해도 아버님은 막무가내 하셨습니다. 결국 2년 후 아버님은 중풍으로 쓰러지셨어요. 증상을 보며 걱정하고 있었지만 결국 중풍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상황이었습니다. 존경하고 따를 만한 부모님 두 분이 이런 일을 겪으셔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두 번의 슬픈 이별을 경험하시며 지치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형제들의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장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아주버님, 아버님 중풍이 심하게 들으셨죠. 매제수씨 쓰러졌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의식은 있으시다면 서둘러 신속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라면을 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셨던데. 장남은 본인의 아버님이 쓰러지셨다는데도 남들이 쓰러지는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편이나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게 슬퍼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네요. 장남을 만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무심해 보입니다.
하지만 집안의 어른 중 최고의 위치에 있는 아버님이 쓰러지셨는데도 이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니 매우 안타까워서 나도 모르게 혓바닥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어찌 된 일인지 그렇게 무심하게 말을 하면서도 본인이 이제 모시겠다고 하더군요. 아버지는 장남인 제가 모셔야 저 나 맘이 더 재수시 내가 다 알아서 할 때 장남은 자신만만하게 자기가 모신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래도 친아들이니 알아서 잘 모시겠지. 아휴, 정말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어머님이 쓰러지셨다면 제가 모실 수 있겠지만 시아버님은 며느리인 제가 모시기에는 애로사항이 많지 않아요. 남자이시기도 하고요. 다행히도 장남이 모신다고 해서 저는 안심하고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는 장남과 지내게 되셨고 저는 덕분에 제 아이들을 열심히 교육시키며 가정을 돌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막내 동생 동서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연락을 받아 급하게 할 말이 있다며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둘만 몰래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 앞 카페에서 동서를 만났죠. 무슨 일이야? 동서. 아니, 그게 사실은. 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요. 봉서는 안절부절 못하면서 계속 주변 눈치를 살피며 입을 열지 못했어요. 뭔데 그래? 뜸들이지 말고 말해봐. 지금 아버지가 실종됐어요. 너무 충격적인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중풍으로 아프시다고 하니 실종이라는 건가 싶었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급하게 동생을 붙잡고 말했어요. 어, 뭐라는 거야? 빈말을 한다 하니 갑자기, 아니, 근데 왜 신고를 안 하고 당장 찾아야지. 그게 사실 범인이 그 장남과 형제들과 같아요. 어, 뭐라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자세히 좀 말해봐. 답답해서 형님도 아시겠지만 아버님이 계신 땅이 있잖아요. 경기도당 두 번째 신도시에 포함되어 꽤 많이 있어요. 올라가 보아요. 그런데 아버지께서 당장은 줄 수 없다고 하셨더니 그 말을 듣고 기가 차서 어이가 없어서 뇌가 멈춘 것 같았지만 일단 아버지께서 어디에 계시는지 모르시니 걱정되어서 두서없이 말씀을 맡고 오전에 경찰에 신고를 하고 난 후 앉아서 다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듣기 시작했어요. 어제 제 남편이 둘째 오빠 집에 갔는데 이상하게 술이 많이 취해서 집으로 들어왔다고 해요. 들어보니 너무 힘들고 속상한 것 같아서 장남과 둘째, 다섯째 주도하에 아버지의 재산을 어떻게 빼앗으려고 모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남편은 끝까지 반대를 하고 돌아온다고 하던데요.
느낌이 안 좋다면 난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 몰라 오늘 남편에게 전해봤는데 글쎄 아버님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분명 남편 형제들이 버린 것 같아요. 분명해요. 저는 충격을 받고 있어요. 아무리 돈을 좋아하는 자식들이라지만 어떻게 그런 불효스러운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요? 물론 경찰 조사를 기다려봐야 알 것 같지만 봉서의 말이 사실이라면 분명 장남과 그 형제들이 버린 것 같았어요. 아버님은 지금 가지고 계신 부동산도 땅값이 많이 오르면서 약 47억 정도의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상태셨어요. 그러니 혹시 아버님이 돌아가시거나 혹시라도 아버님을 칭찬하면 그 보상금은 자기 형제들끼리 누가 받을지 생각해 봐야겠죠. 분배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런 나쁜 짓을 계획한 것처럼 보였어요. 들어보니 아버지께서 그렇게 행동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을 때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신 동안 장남을 비롯한 형제들이 시어머니에 대한 행동들을 보고 아버지께서는 많은 배신감을 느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시어머니를 제대로 찾아오지 않고 죽어도 보험금을 찾는 등 자식들에게 많이 화가 나신 상태였어요. 아버지께서 중풍으로 쓰러지셨을 때 장남이 모신다고 했을 때는 믿었지만 그 후에도 장남 집에 가서 불효를 일삼는 행동들을 보고 이 자식들에게는 재산을 이어받게 할 수 없다고 결정하셨습니다. 절대로 물려주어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때로는 전화를 주고 억울한 일을 털어놓기도 했죠. 자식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며 말씀하신 것도 있었고요. 아주버님께서는 장남이 사업을 할 때 꽤 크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현재 상황이 어렵다 보이며 사업 자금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둘째 아주버님은 강원랜드 도박에 빠져 이혼당하고 폐인처럼 삶을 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다섯째는 어릴 적부터 범죄를 저질러 교도소를 다녀오며 삶을 전혀 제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돈이 필요한 세 사람은 시아버님이 재산을 주지 않으면 큰 문제를 일으키겠다는 빌미를 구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나라도 없으면 이 돈을 자신들의 주머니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나쁜 놈들은 멍청한 짓을 저지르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전국 어디를 가도 CCTV 사각지대 안에 있다는 걸 잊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니, 자기들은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결국 아버님은 산속 깊은 곳에 있는 폐 건물에서 발견되었어요. 그 폐 건물에서 나오지 못하게 밖에서 문을 걸어 잠궈 버렸다고 맞이했습니다.
자신들의 손으로는 죽이지는 못하고 그 안에 굶겨 죽일 작정이었다 했지요. 뉴스에서 돈 때문이나 재산 때문에 자신들이 부모를 죽였다는 소식을 듣곤 했는데 정말 내 주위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시아버님은 꼬박 하루 동안 그 어두운 밤늦게 건물 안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몸도 일곱성 안 되신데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세 사람은 짐승도 하지 못할 행동을 해서 제가 그들을 보고 싶은 충동을 느꼈습니다. 다행히도 경찰들이 장인의 전날 동선을 조사하면서 건물 안에 쓰러져 있는 놀라고 떨고 계시는 시아버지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계속 살아계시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막내 시아버지도 저와 같이 경찰에 신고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경찰서로 직접 가서 공식적으로 수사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경찰서로 뛰어가서 그들을 정확히 조사하고 제대로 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부탁했습니다. 저와 막내 동생 동서의 증언이 있고 경찰은 증거로 영장을 가져와 형제들을 구속했어요. 경찰이 수갑을 차고 울며불며 경찰서로 두니라 하며 소리치던 장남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정말 씁쓸했습니다. 재판 결과 장남은 존속 유기죄로 유죄를 선고받고 징역 1년을 선고받아 수감했습니다. 아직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 제게 다시 증언을 부탁하는 편지를 보내고 있지만 받지 않고 태워버립니다. 인간이 아닌 것이 쓴 글을 읽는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장남과 같이 행동했던 장자와 다섯째는 아직도